텐텐텐텐텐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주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정입니다.
일 따라라란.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우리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지금 서울시립대학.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립대 왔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자취생의 어떠한 특별 메뉴를 우리 또 옥주부가 좀 쉽고 빠르고 편하고 맛있는 쉽바 편맛 맛있는 레시피를 좀 소개를 해달라는 그런 부탁을 받고서 왔다라는 그런 얘기죠.
네. 아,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이런 감자를 이렇게 막 불규칙하게 막 잘라.
네.
껍데기 있는 상태로 그냥 씻어서 이렇게 잘랐죠.
어. 네.
그래서 잘라놓고 또 뭐 할까? 브로콜리 같은 거.
브로콜리 좋지.
브로콜리 같은 거 삶을 때 어떻게 삶아요? 어째 물에다 넣고 삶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요 정도 그냥 쓴다고 봅시다. 자, 세척했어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 자, 요런 거.
시금치.
시금치요.
시금치, 우리 나 어렸을 때 뽀빠이 아저씨 시금치 먹으면 힘 세진다 그랬는데 맞는 소리인지 모르겠고
맞아요.
아닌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아, 아닌가요?
아닌 걸로 판매이 됐죠.
네네.
그래서 시금치도 있어요. 그죠?
<laughs> 네.
이렇게 꽈리고추 좀 넣어주고요.
꽈리고추.
예, 그 다음에 표고 같은 거, 버섯들도 그냥 뭐 그냥 툭툭 잘라가지고 한 요런 느낌 가지고 그냥 툭툭 잘라서
어. 네. 음.
이렇게 그냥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네.
요거를 딱 해가지고 에어프라이어 딱 놓으면은
툭툭 놓고,
네.
약간 그 고급 레스토랑에 있는 약간 그런 비주얼이 싹 나오면서
네.
약간
아, 또 맛이 또 기가 막힙니다.
아. 깜짝 놀라겠군요.
네.
양송이를 딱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냐면요, 여기다가 이제 올리브 오일을 쫙 뿌려주세요.
네.
아, 또 토마토랑 올리브 오일의 조합이 좀 좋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아유, 기가 막히지.
아, 이렇게.
말해 뭐해.
아, 네.
자, 이렇게 해주고 거기에다가 뭐 하냐, 소금 스위스를 쓰는데요.
소금과 네.
예. 그냥 소금 써도 되고, 맛소금 써도 돼요. 예, 맛소금은 사랑이죠.
맛소금.
아, 맛소금 맛있어.
예. 소금 살짝 해주고요.
네.
거기다가 설탕을 살짝만
아이고, 아이고.
혹시 설탕을 넣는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단짠.
단짠.
반찬.
자, 요렇게 됐죠? 자, 보면은 요렇게 카메라가 어디가 잘 잡히나, 여기 요런 느낌으로 그냥 아주 성의 없이 뿌려주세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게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볼게요.
네.
이 에어프라이어를 할 때 고기 있죠, 고기.
네.
고기 같은 것도 왜 스테이크 막 진짜 내놓으라는 스테이크 집에서 나오는 스테이크처럼도 해 먹을 수 있어요.
네.
에어프라이어로.
아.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넣고서는 에어프라이어 넣고선 낮은 온도로 한 2시간?
네. 네. 2시간이요?
한 75분 정도 돌려서 2시간 정도 에어프라이어로 고기를 돌려주는 거야.
그때도 아까 하신 것처럼 올리브유를 넣으면 될까요?
그렇죠.
아,
지금 이제 요거는 야채니까요.
네.
170도만 딱 때릴게요.
네.
그리고 일단 10분 먼저 돌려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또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옥주부가 또 재밌는 컨텐츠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원 비트박스
네. 오케이. 1, 2, 3, 4.
띠 띠띠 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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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여러분들.
가세요.
3월에 만난 커플은 2만% 헤어집니다.
어, <laughs> 무조건.
<laughs> 2만% 헤어집니다. 쌩얼을 보셨어?
네, 보셨는데요?
근데 사겨?
네, 사귀는데요?
어.
보고 있니? 아 이건 취소. 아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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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보지 마.
아 우리 좋았지? 아 취소 취소 취소.
저는 CC를 하고 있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대민영입니다.
저는 CC를 해본 적이 없는 장소리입니다.
네, 저는 기계정보공학과 임예은.
저는 스포츠과학과 최원영입니다.
연플리 시즌 1 봤어?
아, 봤지?
내가 그 현승 알아? 현승?
연습 너무 좋아.
<laughs> 내가 약간 현승의 입장에서 대입해서 봐가지고 너무 설레는 거야.
어, 아, 진짜.
그게 진짜 대학 가기 전에 너무 설레는 거야.
아, CC 환상은 이게 사실 저희는 CC를 한 번씩 해봤었거든요. 근데 한번 해보면 알겠지만 안 해본 사람한테 있을 수 있는 게 환상 아닌가.
하기 전에는 해보기 전에는 이제 좀 환상이랄 것까지는 없지만 이제 좀 막 좀 부러웠던 거는 막 CC 하면은 되게 많이 만나고 되게 제일 부러웠던 건 이제 축구 동아리 하고 있으니까 응원 와주고 막 그런 거 음료 사주고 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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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그런 거.
뭐 응원 오고 이런 뭐 음료수 사서 막 들고 저기 앉아있고 막 사진 찍어주고 이런.
이런 환상이 있었어. 그 CC면은 같은 캠퍼스잖아? 서로 수업이 늦어가지고, 어, 자기야 수업 늦었어. 빨리 와. 막 같이 뛰어가. 빨리 와, 늦었어. 그래서 손 같이 잡을 수 막 뛰어가.
그래서 내가
현실에서.
쓴 수업 들으면 약간 필담이야, 필담.
응. 어.
아, 필담에 대한 그게 있었어. 필담에 대한 그 어.
이거는 내가 해봤거든? 어, 정말 서운해. 이거는
<laughs> 교수님이 뭐라 하시든지 우리 둘이 이제 우리 둘만의 세상에 펼쳐낸 거지 여기.
정말 세상이야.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필담으로 막 점심 뭐 먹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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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저녁 뭐 먹을까? 너 이따 뭐해? 이따 우리 집 비었어. 아니, 에?
삐삐. 미쳤구나.
알바 꿀팁 아닌 꿀팁은 이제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이런 데 이제 공고를 뜨면 자주 볼 거 아니에요.
알바 천국.
그러면 공고가 자주 올라오는 알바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공고가 자주 올라오는 알바는 피해주세요.
맞아. 내 꿀팁은 일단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아.
일단 웃고 있어. 웃고 있으면은 그분들도 이제 좀 친절하게 대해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웃어라. <laughs>
여러분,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번호를 따이려면 당구장 알바를 하세요.
썸 타기에는 영화관이 최고입니다.
아, 이거 누가 말했던 거 아니야? 이거 어디서 들었던 거 같은데?
누가 얘기했었지?
그러니까?
전편을 참고하세요.
<laughs> 전편을 꼭 봐주세요.
<laughs> 전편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마도 이쯤이면 화면이 넘어왔을 거다라는 어떤 느낌적인 느낌과 함께 인사 먼저 드립니다. 56대 팔레트 총학생회와 함께하는 LOL 최강전 서울시립대 최고의 게임팀을 찾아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고 있는 MC 윤선생이고 제 옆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LOL 게임 분석가이자 현 LCK 코리아 그리고 LCK에서 맹활약 중이신 대한민국 최고, 세계 최고의 게임 해설가 LOL 해설가 빗돌림과 함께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56대 팔레트 총학생회가 준비한 저희가 맡은 코너는 그 가운데에서도 LOL 최강전입니다. 무려 16개 팀이 참가를 했고 그 가운데 결승전까지 올라온 두 팀이에요. 경기 지금 진행이 될 거고요. 화면 넘어가는 순간부터 재밌게 경기 즐겨주시기 바랄게요. 확실히 뭐든지 그 신제품은
궁 쓰고, 자, 근데 카시도 6 기절됐고 이거 오히려 위험해요.
요거 맞아요.
오히려 위험해요. 아, 네.
야! 바로 빼달라고 했었거든요.
네네네. 혹시라도 전화 지금 계속.
지금 갱화 갖고 잡히고 볼베까지 잡힙니다.
자, 근데 오히려 잡았고 볼리비아도 위험해요. 자, 더블 킬.
이거 다 터져요.
이거 와, 터졌습니다.
예. 이번엔 터졌어요.
네.
살아야 돼요. 예.
지금 그냥 궁이랑 정말 다 쓰면서 겨우겨우 살았죠.
오, 이거 타워 무시하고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자, 릴리아가 궁으로 재우고 아펠리오스
이런 선택 무모하게 했을 때 타워 끼고 나와서 이겨주면 좋은데 완전히 성공해버렸네요, 작전이.
완전히 일방적으로 다 터뜨렸습니다. 이거 릴리아가 이러면 전령까지도 풀 수 있고 bottom 타워도. 자, 볼베가 점멸 있어요. 점멸 있어요. 점멸궁 다 쓰면서 아, 네.
점멸 볼베로. 근데 같이 싸워줄 친구가 없으니 타워 끼고 싸워야 되는데 이러다
이거 뇌진탕 볼베 생존궁 겨우 살았어요.
살았습니다. 그나마 다행, 불행 중 다행. 자, 56대 총학생회 우리 팔레트 총학생회와 함께하는 LOL 최강전 게임 동아리 레벨업 L팀의 2대0 완승으로 초대 챔피언에, 작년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올해 챔피언에 등극했음을 전해드리는 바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